전시회 규모가 엄청 크다.
어떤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을지 궁금하다. 빨리 가보자.
여기 특이한 건물이 있어. 미국 국방부 건물이래.
위에서 본 모습이 딱 오각형이네. <laughs> 그래서 이 건물을 오각형이라는 뜻의 영어인 펜타곤이라고도 불러. 사람으로 따지면 별명 같은 거지.
뉴스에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.
역시 이집트 하면 피라미드지.
너희들 그거 알아? 피라미드를 저렇게 뾰족하게 만든 건 사막의 모래바람이 잘 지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래. 피라미드가 직육면체 모양으로 만들어졌다면 사막의 모래바람에 깎여서 이미 사라졌을 수도 있대.
오, 시우. 전시회 오기 전에 유명한 건축물에 대해서 조사 좀 한 것 같은데?
내 꿈이 건축가라 유명한 건축물들을 좀 찾아보고 있지.
얘들아, 여기 봐. 여기도 피라미드 모양이 있어. 그런데 이건 유리로 만들었네. 루브르 박물관의 유리 피라미드구나.
우와, 여기 엄청 큰 시계탑이 있어.
아, 이 건축물이 그 유명한 영국의 빅벤이구나.
빅벤은 직육면체 모양의 건물 위에 피라미드 모양이 올라가 있는 거네. 신기하다. 이 사진은 서울을 위에서 찍은 모습이네. 이 사진은 두바이 야경이고 <laughs> 엄청 화려하다.
높은 곳에서 본 건물들은 다양한 입체 도형 같아.
그러고 보니 건축물들을 멀리서 찍은 사진을 보니까 기둥 모양이나 뿔 모양으로 생긴 것이 많네.
기둥 모양이나 뿔 모양으로 생긴 입체 도형도 삼각형, 사각형처럼 이름이 따로 있을까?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할 때 편할 텐데.
그럼 기둥 모양과 뿔 모양으로 생긴 입체 도형에 대해 공부해 볼까?